<S> <S> 그렇지, 그렇지, 열두번 어때? 열두 번, 열두 번, 열두 번, 열두 번, 번, 1 2 번, 번, 한국도 흔들어 봐. 아니, 우리 아. 주단장님 봐봐 에 아. 아. 뭐 누구, 누구? 아니, 그아나와 누구누구? 주단장님. 아, 예, 오늘 주단장이 최고였어, 하. 최고. 네, 네, 네. 아니, 아니, 어떻게 그렇게 네, 네. 동상같이 서 있어? 동상같이 그러니까 유럽에 가면 어. 이렇게 자안 하는 그거. 어, 학교가 어제 원래 하시거맞아 여기 김 후보랑 주 후보님 뒤로 잠깐만 돌아서 잠깐만 서봐요. 그래서 어디 멀미 나서 안 움직이고 곧그대로 서있었나? <laughs> 그러신 거예요? 고정, 고정 가만히 있으니까 괜찮죠. 가만히 있으니까 괜찮아. <laughs> 형님이 아. 회의 중이신가 봐. 지금 열리 너무 좋아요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진짜 잘 됐어요. 하여튼 오늘 한마디 처음으로 길거리 서본 이후 저기 그 감상 김우보님 아, 저는 군산에서 선거운동을 못했던 걸화을 풀었습니다. 주보이 <laughs> <laughs> 평생 처음으로 네거리에서팬 피켓을 든 기분. 되게 재밌는데. <laughs> 제가요. 사람은 잘 생기고 와요. 아, <laughs> 사람은 <laughs> 어 짜증나. 하고 보니 어땠어? 많이 해봤죠? 아, 저는 많이 해봤죠. 예. 2번. 이게 운동원으로 하면은 이렇게. 해. 그래서 우리 저기 일로 와 보세요, 시장님. 이 초보자들하고 여기서. 여기 초보자들하고, 초보자들 하는 거 보니까 어때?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잘하실 것 같아요. 아. 시선, 삼선 잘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네. 에, 진짜 첫 번째 간단하게 유세를 해봤고, 이제 다음 주 우리가 화요일날 유세차, 유세차 아니라 네, 버스를 네. 만들게 되면, 그때부터 일주일 동안은 여러분들 거의 지옥 훈련의 마지막 단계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 기대하시고 오늘 보니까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마지막 화이팅! 마지막 손 한번 흔들어 봐요. 네, 예, 화이팅! 저, 전원 당 저는 제가 전원 할 테니까 여러분들 당선해 주세요. 전원. 전원. 오케이, 땡큐